이 성경은 성서공회 새 번역본입니다. 이것은 야케의 아들 아굴이 한 말이다. 이 사람이 이디엘에게 말하고 또 이디엘과 우갈에게 말하였다. 참으로 아는 사람이라기보다는 우둔한 짐승이며 나에겐 사람의 총명이 없다. 나는 지혜를 배우지도 못하였고 지극히 거룩하신 분을 아는 지식도 깨우치지 못하였다. 하늘에 올라갔다가 내려온 이가 누구냐? 바람을 한 주먹에 모은 이가 누구냐? 물을 옷 속에 싸 넣은 이가 누구냐? 땅의 모든 끝을 정한 이가 누구냐? 그의 이름이 무엇이며 그의 아들의 이름이 무엇인지 너는 아느냐? 하나님의 말씀은 모두 순수하다. 그는 그를 의지하는 이들에게 방패가 되신다. 그의 말씀에 무엇을 더하지 말아라. 그가 너를 책망하시고 너를 거짓말쟁이라 하실까 두렵다. 나로 하여금 두 가지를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내가 죽기 전에 그것을 이루어 주십시오. 헛된 것과 거짓된 말을 내게서 멀리하게 하시고 가난하게도 마시고 부하게도 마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만을 내게 주십시오. 내가 배불러서 주님을 부인하고 주님이 누구냐 하지 않게 하시고 또 내가 가난하여 도둑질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지 않게 하소서. 종을 그의 주인에게 비방하지 말아라. 그가 너를 저주하고 내가 죄를 짓게 될까 두렵다. 아버지를 저주하며 어머니를 축복하지 않는 세대가 있다. 스스로 깨끗하다고 여기면서도 그 더러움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세대가 있다. 눈이 심히 높고 눈꺼풀이 거만한 세대가 있다. 이는 이가 칼 같고 턱이 큰 칼과 같아서 가난한 사람을 삼키고 궁핍한 사람을 잡아먹는다. 거머리는 더 줘, 더 줘 하고 외친다. 만족할 줄 모르는 것이 셋이 있고 넉넉하다 하지 않는 것도 넷이 있다. 곧 스올과 잉태하지 못하는 태와 물로 채워지지 않는 땅과 불이 그것이다. 아버지를 조롱하고 어머니에게 순종하기를 싫어하는 자의 눈은 골짜기의 까마귀에게 쪼이고 독수리 새끼에게 먹힐 것이다. 내게는 너무 놀라운 것 셋이 있고 내가 알 수 없는 것 넷이 있다. 곧 하늘을 나는 독수리의 길과 바위 위를 기어가는 뱀의 길과 바다로 향하는 배의 길과 남자와 여자가 서로 어울리는 길이다. 간음한 여자의 길도 이와 같다. 그는 먹고도 입을 닫고는 내가 무슨 잘못을 하였느냐? 한다. 세상을 떠들썩하게 만드는 것이 셋이 있고 세상이 견딜 수 없는 것이 넷이 있다. 곧 종이 왕이 되고 미련한 자가 음식으로 배부르며 미움받던 여자가 시집가고 여종이 여주인의 자리를 대신하는 것이다. 땅 위에 작지만 가장 지혜로운 건 넷이 있다. 개미는 힘이 없으나 여름에 먹을 것을 준비하고 사바는 약하나 바위 틈에 집을 짓고 메뚜기는 왕이 없으나 떼를 지어 질서 있게 나아가며 도마뱀은 손으로 잡을 수 있으나 왕궁에도 살고 있다. 걸음걸이가 당당한 것 셋이 있고 거만하게 걷는 것 넷이 있다. 곧 사자, 짐승 가운데서 가장 강하여 아무에게도 물러서지 않으며 당당하게 걷는 수탉과 수염난 수염소와 자기 백성을 거느리는 왕이다. 내가 만일 어리석게 행동하였다면 자랑하지 말며 악한 생각을 품었거든 손으로 입을 막아라. 우유를 치면 버터가 나오고 코를 비틀면 피가 나오듯이 분노를 일으키면 다툼이 생긴다.